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토저 목사님의 갓 하나님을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한없이 크신 분이며 선하시며 거룩하신 분이라는 주제입니다. 저는 믿음을 선물받기 전에 좋아하던 작가 가운데 한 명이 밀란 쿤데라였습니다. 영어를 잘 못했지만 쿤데라의 책을 영문으로 읽으면 우리말보다 더 간결하면서도 울림도 깊어 보여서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토저 목사님의 이 책을 보다가 쿤데라의 책에 나오는 이야기가 하나 생각났습니다. 불멸이라는 책에 나왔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인간의 삶의 방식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플러스 유형과 마이너스 유형입니다. 하나는 더하는 유형이고 하나는 빼는 유형입니다. 살아가면서 물건을 계속 사서 자신에게 필요한 물건이 많아지는 유형이 있는가 하면, 지금의 미니멀리즘처럼 무엇을 계속 버리면서 사는 사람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인간관계도 연락처를 늘리고 관계도 확장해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해마다 연락처를 오히려 정리해서 줄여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물이든 사람이든 더해가는 유형의 사람을 플러스형, 빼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마이너스형이라는 그 이야기가 생각난 이유는 토저 목사님의 책에서도 비슷한 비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쿤데라의 이야기는 당시 저를 돌아보는 지적인 즐거움은 있었지만 실제 삶을 돌아보는 데는 토저 목사님의 비유가 훨씬 더 유익했습니다. 토저 목사님은 사물 플러스 하나님, 사람 플러스 하나님의 방식으로 산다면 만족할 수도 없고 행복할 수도 없다고 말합니다. 크리스천은 하나님 마이너스 만물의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만 남고 나머지는 다 버려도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고 남음이 있으며, 하나님이 아닌 나머지는 모두 우리가 마음 둘 곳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삼 장부터 오 장까지 내용에서 스무 개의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장 하나님은 한없이 큰 분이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는 질문에 대한 올바른 답을 찾는데 필수적인 것이 바로 성령의 조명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목적에 이르는 수단이다. 마치 도로가 목적지에 이르는 수단인 것처럼 말이다. 도로는 그 자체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에 이르기 위한 수단이 될 뿐이다. 성경은 오직 하나님께 이르는 대로들의 집합체이다. 믿음 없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두렵게 만드는 것은 가능하다. 하지만 참 신앙이 있는 사람을 두렵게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렵다. 우리를 만들고 지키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의 영혼과 마음에 평안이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아주 작은 것들에게 안식을 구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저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애쓴다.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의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아닌 사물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가 지닌 문제의 본질이다. 하나님보다 못한 것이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 세월이 흐름에 따라 당신은 사물 플러스 하나님에 만족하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마이너스 만물이다. 내가 사물과 사람들에게 소망을 두고 위로를 얻는다면 내 마음은 무엇인가를 잃게 된다. 사물 플러스 하나님이나 사람들 플러스 하나님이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이어야 한다. 이런 하나님을 가르치는 곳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을 것이다. 오직 하나님께 마음을 둔 사람들, 즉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원하는 사람들만 그곳을 찾을 것이다. 사 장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다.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무관심하지 않으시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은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사랑하시거나 아니면 불같은 맹렬함으로 미워하신다. 내가 범죄할 때 왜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시는가? 이럴 때마다 왜 거듭 용서하시는가? 하나님이 자신의 선하신 가운데 행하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선하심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 그것을 억지로 받아들이도록 하실 수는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이다. 줄리안의 말을 들어보자. 자신의 선하심을 쫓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돕기 위해 완전하고 공정하고 다양한 방법을 정하셨다.
그러한 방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간의 본성을 취하시는 것이었다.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신 그분은 동정과 공감을 통하여 우리를 이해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정하신다는 것은 그분이 우리와 함께 느끼고 고통당하신다는 뜻이다. 공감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그 사람처럼 느끼는 것이다. 그분이 와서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를 남기고 먼저 돌아가신 것은 인간의 모든 사별을 치유하기 위해서였다. 그분이 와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신 것도 우리가 경험하는 상실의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서였다. 오 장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우리의 지적 이해의 한계에 직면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해 혐오감을 느끼게 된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느끼지 못하고 그냥 우리의 완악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회개할 만큼 강력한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이다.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 정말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우리는 더럽혀진 영혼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전으로 나온다. 우리는 학교와 신문과 책에서 배운 도덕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전으로 나온다. 우리는 더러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 우리가 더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다 할지라도 그분의 존전에서 외경심과 두려움에 떨며 무릎을 꿇고 이사야처럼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라고 소리칠 수 있다면 그것은 복된 것이다. 오 아버지여, 우리가 거룩함을 깊이 느끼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죄짓고 변명하는 일이 계속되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회개가 삶을 고치는 참 회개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세상에 하나님을 더하기 하며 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에서 세상을 빼면서 사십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은 세상에 하나님을 더하기 하려는 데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한 분만 계셔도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음을 알아가려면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알아야 하겠죠. 토저 목사님은 프롤로그에서 아이가 엄마 얼굴을 늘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자신도 하나님을 늘 구하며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이 실제가 되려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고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귀어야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도 더 깊어질 것입니다.
이 책을 다 읽고 난 뒤 토저 목사님의 묘비에 적혀 있다는 구절을 보면 감흥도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묘비의 구절은 이렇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에이 더블유 토저. 토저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기를 소원하셨구나 하는 마음의 울림이 있었습니다. 이 책은 꼭 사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나님은 크시고 선하시고 거룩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고 알아가는 은혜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